자, 이번에는 의원님께서 발의에 참여한 조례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조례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키워드 조례 베스트 3, 3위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청년 보증금 지원. 이건 어떤 조례인가요?
네, 이거는 청년들에게 공공주택을 임차를 할 때 보증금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50%를 지원해 주게 되어 있었는데요.
네.
작년 12월에 이 조례가 통과되면서 60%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사실 이 조례를 만든 이유는 청년 세대들이 사실 징검다리 세대잖아요.
네네.
장년으로 넘어가면서 뭐 직업도 가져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뭐 자기 나름대로 자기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세대죠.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집값도 높은데 이렇게 주거 비용을 지원을 해주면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고 해서 10%를 더 지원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네. 요즘 같은 시기에 10%의 보증금을 더 지원을 해준다는 거는 또 청년 세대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큰 금액이죠.
네.
네.
자, 이어서 키워드 조례 베스트 3 중에 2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2위 메이커 교육입니다. 아, 이건 어떤 조례입니까?
네, 메이커 교육은 우리가 이제 과거에 어떤 수동적인 학습 방법, 어떤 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암기해서 써먹는 이런 것이 아니라 학습자가 주도가 돼서 자기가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필요한 교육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좀 다르게 얘기하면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미래 인재 역량을 키우는 그런 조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4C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네 가지를 키워야 된다. 아마 우리 MC 선생님도 이런 거 다 갖고 계실 테지만, 그래서 4C 혹시 몰라요?
네.
네.
어떤 게 있습니까, 4C?
<clears throat> 거기에는 먼저 첫 번째 C는 Creativity, 창의성, 그다음에 Collaboration, 협업을 해야 되는 거, 또 의사소통하는 능력, Communication, 마지막으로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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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네 가지가 미래 역량, 미래 인재 역량에 필요한 요소고요. 아마 메이커 교육이 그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의 역량을, 그런 역량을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교수학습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학교에 요즘에 뭐 메이커 교실도 많이 만들어져 있고요.
네.
또 이런 거 관련한 또 선생님도 별도로 배정이 돼 있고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뭐 오늘 진행이 아니고 좀 뭐 강의를 듣는 느낌으로 <laughs> 오늘 많이 배웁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워드 조례 베스트 3 대망의 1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1위는 지식재산입니다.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네, 이것은 서울 시민의 지식재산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서 지식재산 교육 조례를 제가 발표를 했고요.
네. 네.
예, 또 이것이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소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이라든지 아이디어, 이런 지식이 결국은 다 재산이 된다는 거고 그 재산에 대한 권리를 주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과거에는 어떤 기업이 회사를 만들어야지 돈을 벌고 창업을 해야지 돈을 번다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아이디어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지식재산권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시민들한테 좀 교육시켜주는 그런 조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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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게 선진국으로 갈수록 지식재산권에 대한 거는 확실하게 권리가 보장이 되는데 사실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먼저 갖다 쓰는 놈이 임자다 뭐 이런 <laughs> 정도로 막 남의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그냥 막 갖다 쓰는 경우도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보호가 되고 보장이 되면 굉장히 좋은데, 그러면 자, 어떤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지식재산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세부적으로 뭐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아주 뭐 좀 복잡하지만 일단은 뭐 무형 자산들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있는 뭐 지식이라든지 아이디어라든지 여러 가지 창의적인 그런 어떤 산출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조금 전문적으로 하면 뭐 특허를 낼 수도 있고요.
네.
또 뭐 실용신안을 낼 수도 있고 뭐 상표권, 디자인권, 그리고 뭐 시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런 거에 관련된 뭐 저작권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게다가 요즘에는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만 가지고도 그거에 대한 또 권리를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작년 또 국회 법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한 발 더 나가서 이런 권리를 알기만 한다면 우리 서울 시민들이 좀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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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근데 분명히 저의 아이디어인데 부장님이 자기 거인 것처럼 갖다 썼다. 보호 받을 수 있습니까?
아마 받을 수 있을 겁니다. <laughs>
<laughs> 보호는 받되 승진길은 좀 어렵겠네요.
좀 잘릴 수는 있겠죠. <laughs>
그리고 요즘에 중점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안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지식재산에 대해서 이제 향후 뭐 조례라든지 이런 것들의 로드맵을 나름대로 그냥 제가 그려놓고 있고요.
네.
좀 널리 일단 알려야 되기 때문에 지식재산 관련해가지고 좀 릴레이 토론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창기에는 항상 한참 그 부동산 문제가 시끄러웠을 때 사실은 뭐 이렇게 유통되는 현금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근데 만약에 지식재산에 대한 인식을 우리 국민들도 그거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부동산에만 몰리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쪽에도 오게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릴레이 토론회의 주제가 부동산 문제 지식재산으로 풀어라 라고 하는 그런 토론회를 가졌고요.
네.
그다음에 2차로는 그냥 또 지식재산 하니까 우리 MC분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너무나 어려운 이야기 같아요.
네.
근데 그것을 스토리를 담으면 상당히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지식재산 스토리텔링으로 또 풀어라 이런 이야기.
네.
또 세 번째로는 좀 초등학교 때부터 이 교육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세 가지 일단 주제를 가지고 토론회를 진행했고요.
네.
또 이번에 그 전국 최초로 지식재산 특별위원회를 이번에 이제 만들었습니다.
네.
본회의도 통과가 됐고요.
네.
그래서 또 관심 있는 여러 의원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함께 좀 지식재산에 대한 인식 제고 등 좀 노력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